요한복음 1장 47절부터 91절. 네, 우리 찾으실 줄로 믿고요. 다 같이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47절부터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마음밭을 열어주시고 들을 귀를 허락해 달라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또 이 말씀을 또 온전하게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분 중에서 없을 것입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한 현실은 그 생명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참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요. 생명을 뭘 활용을 하느냐. 사전에 보면 생명이라고 하는 의미는 살아서 활동하게 하는 힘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렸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사전에는 명확하게 정의 내리기 어렵다는 말도 이제 구현을 해놓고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진짜 생명, 생명 계속 고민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게 뭐지? 이런 생각이 진짜 들어요. 우리가 살고는 있는데 과연 이 생명을 어떻게 정의 내려야 되지? 이런 궁금증이 사실 들긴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사전적인 의미로 봤을 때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를 살아나가게 또 살아서 활동하게 하는 힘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정의를 내렸는데 정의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생명하면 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마 생명력이 힘이지 무슨 생명이 힘이겠냐 이런 생각들 아마 하시지 않나요? 근데 그 생명 자체가 가지는 의미에 바로 우리가 활동하고 우리가 흔히 움직이고 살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정말 정말 동기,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를 정말 그렇게 살도록 활동하도록 하게 하는 그 힘을 이제 생명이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로 그 힘, 그 생명을 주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 그 생명이라는 그 생명을 어떻게 주셨는지가 두 가지로 나오지 않습니까? 먼저 흙으로 우리를 사람을 지으셨다 그랬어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셔가지고 사람이 여전히 아마 주님 만나는 날까지 육신을 떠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우리는 그 생명, 이 땅의 어떤 흙으로 된 그 기본적인 어떤 물질의 성분들, 그 어떤 그 생명을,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계속 단백질도 정말 섭취해야 되고 지방, 탄수화물 3대 영양소뿐만 아니라 몸에 필요한 각종 칼슘이나 여러 가지 영양분들을 흡수를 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4장에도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도 사람이 떡으로 산다 일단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또 우리가 또 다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의 사람, 그렇게 지은 사람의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사람이 이제 생영이 되게 됐죠. 그래서 사는 영, 이제 산영이 됐는데 이것을 그 원어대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그냥 살았답니다. 살았다. 예전에는 이게 어떤 영적인 의미를 더 부여할 수 있는 것일까 막 혼자 고민하고 여기서 의미 차이가 그닥 없지 않나 막 하면서 혼자 고민하고 막 이랬어요. 그러나 분명한 차이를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서 직접 온 그 생기라고 하는 거, 그것들이 우리에게 사람이 된 이후에 부여가 됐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것을 통해서 진정 우리에게 살았다, 사는 어떤 존재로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라지니까. 그냥 호흡 되죠. 누가 호흡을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물론 제가 바다나 물속 가면서 호흡이 안 되는 그 충격적인 어떤 경험을 한 적도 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 우리가 이 그냥 공기 중에 육지를 걸어 다니는데 무슨 아가미가 있어야 호흡하는 존재도 아니잖아요. 그냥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우리는 우리가 폐가, 하느님이 만들어준 폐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호흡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것을 통해서 정말 사방팔방 심장이 뛰고 또 그 산소로 인해서 이제 뇌에 산소가 공급이 되고 우리는 활동이라는 걸 하는 거죠. 삶이라는 걸 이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생명활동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사는 것 때문에, 지금 살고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고민하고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사라지니까. 근데 어떨 때 우리가 그런 고민합니까? 그 생명력이 떨어질 때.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우리가 예전 같지 않아서 몸에 병환이 생기거나, 우리가 지난주에 또 우리 교회 식구들 여러 정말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또 병에 걸렸죠. 그래서 또 잘 나아서 감사한데, 뭐 이렇게 몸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해서 이제 정말 이제 힘들게 될 때 이 생명활동의 고갈을 느낍니다. 그때서나 비로소 아, 우리 몸이 중요하구나, 건강이 중요해, 맞아, 우리가 제대로 움직여야 돼, 맞아, 운동이 필요해, 이러면서 막 열심히 어떻습니까? 그동안 한 번도 생각 안 했으면서 사실은 숨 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먹는 거, 우리의 생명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그때 조금 가집니다. 저는 그게 바로 인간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 너무 당연하게, 너무나 귀한 거지만 너무나 우리에게 정말 풍성하게 주신 그 생명력 덕분에 우린 평소 별 생각 안 하고 살다가 정말 당장 뭐 먹거리가 떨어지거나 또는 요즘에 굶어 죽는 사람은 없죠, 사실. 근데 어쨌든 우리의 삶이 뭐 빈약해지거나 건강이 이상이 오거나 또 정말 노안이 되거나 여러 가지 실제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생명력의 결여가 시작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생명을 생각합니다. 근데 영적인 부분은 오죽하겠냐 이거예요. 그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늘 항상 삶을 살지만 정말 건강할 때 또 내가 막 활동하고 있는 힘이 있을 때는요, 생명 생각 별로 안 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에 대한 생각 별로 안 해요. 그냥 어떻게 사는지만 생각하죠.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자체에 대해서 감사는커녕 이거 자체가 신기하다고 생각도 1년에 몇 번 할까 싶어요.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어떤 충격적인 상황이 벌어지거나 나 자신 돌아볼 만한 어떤 특별한 어떤 이슈가 없으면 우리는 그냥 쭉 굴러가는 대로 사는 거죠. 그래서 삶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지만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그런 어떤 하나님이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그 생명력에 대해서는, 그 생명에 대해서는 그닥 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그 생명을 가지고 내가 내려놓을지 말지를 고민하는 그런 어떤 위험한 어떤 생각까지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 생명은 너무나 귀한 것이고 매 순간 우리가 이 호흡이라는 기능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 폐, 또 심장, 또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이 생명활동에 대한 그 힘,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생명 때문에 우리가 생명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어떨 때는요, 모든 짐승이 모터도 안 달았는데 배터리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수십 년을 심장이 쉬지도 않고 계속 뛸까? 심장은 닳지 않나? 분명히 우리가 노안이 되면 유한하기 때문에 분명히 기능이 악화되고 여러 가지 병에 걸리는 건 맞죠. 그러나 아무리 그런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수십 년 동안 거의 100년 가까이 심지어는 쉬지 않고 뛰는 기관들이 우리 안에 존재해서 내가 삶을 사는 것 가지고 별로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몸을 만들어 주셨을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는 병이 걸릴 때나 뭔가 내 생명이 정말 결여될 때는 잠깐 느끼는 것이지만 평소에 우리가 쉬지 않고 계속 심장이 피를 막 공급해 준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쉬지 않고. 여러분 진짜 숨 찰 거예요. 저도 자동차 이제 엔진 운전해봐서 그런데 요즘에는 엔진이 없다잖아요. 이제 배터리로 이제 대체돼가지고 배터리가 힘을 제공해주죠. 그러나 그 엔진이 막 돌아갈 때 어떻습니까? 처음에 막 연소기관 여러 개가 막 피스톤이 폭발하면서 붕 소리가 나고 엄청난 소리가 나죠. 그게 이제 흡음, 소음기 뭐 이런 걸 이제 작용했기 때문에 소음이 바깥으로 잘 안 나가는 거지. 그런 거 다 빼면 엄청난 폭발들이 계속 일어날 거거든요. 빵빵빵빵빵빵 계속. 그 엔진 그래가지고 약간 오토바이족들 이렇게 멋내려고 옛날에 제가 항상 제가 고등학교 때 보면 꼭 제 나이 또래 약간은 날아다니는 친구들이 그 오토바이를 개조를 해요. 그 소음기를 떼버려. 소리가 엄청나게 큰 거죠. 그냥 엔진에서 곧바로 소리를 이렇게 흡착해주는 장치를 빼버리니까 붕! 막 소리가 나는데 사람들 다 놀라죠. 그 나이 때 이제 관심을 갖고자 하는 어떤 정말 젊은 날의 어떤 생각일 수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우리가 만든 기관을 통해서 엔진을 굴리고 그것이 지속적으로 움직이게 하려면 그 힘을 내기 위해서 기름을 쓰고 계속 폭발하는 그 힘을 통해서 연소 기관들이 막 움직이는 그것들 여러분 한번 보고 나면요, 야, 힘 만드는 게 이렇게 힘든 거구나 싶은 거예요. 여러분, 왜 로켓을 개발을 그렇게 쉽게 못합니까? 그 중력이라고 하는 것들을 극복하는 그 대기권을 뛰어넘어서 정말 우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힘의 그 반발, 그 추진력을 얻어야 하는지를 세계에 정말 몇몇 나라밖에 로켓 기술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이를테면 이런 것처럼 우리가 어떤 힘을 쓰고 그 힘을 활용하고 힘을 인위적으로 만드는 거, 우리 눈에 보이는 그 힘, 자연이 이미 정말 우리 안에 허락해준 그 힘들을 역행하는 뭔가를 우리가 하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힘이 드냐 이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무런 수고 없이 정말 평생을 계속 든든히 뛰어주는 그 심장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생명의 어떤 가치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생명활동을 우리 스스로가 이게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알기를 바라는 것이고요. 오늘 이 같이 나눴던 이 본문, 얼마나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또 말씀 중에 하나인데, 요한복음 중에 제일 긴 구절이 아닌가 싶어요. 장이 아닌가. 이 6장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바로 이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 제자들조차도 못 알아들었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라고 얘기하니까.
또 떡이라고 얘기하면 그걸 어떻게, 실제로 떡이라고 표현이 돼 있더라고요. 그냥 떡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준비할 때 이제 다시 한번 이거 읽어보면서 제가 정말 이렇게 가슴에 와닿도록 이렇게 확 이렇게 꽂힌 것은 뭐냐면, 정말 생명의 떡이고 이것이 무슨 비유나 우리가 한 번쯤 생각을 돌려서 아, 주님이 내게 떡이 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여지가 있는 말씀이 아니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저는 비단 뭐 천주교의 화체설 마냥 갑자기 이게 예수님의 살이 되고 그래서 그 살을 혹시나 쥐가 먹으면 쥐가 영생하고 이런 식의 뭔가 너무 더 나아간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더 이상 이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하신 말씀에 내가 다르게 돌려서 생각할 거리는 없는 거였구나 하는 것들을 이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제 깨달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살아계심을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제는 믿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의 실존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만져지지도 않는 하나님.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우리의 기관에 정말 연결되어 있는 그 마음에 그 또 연결되어 있는 그 영혼의 소리에 하나님이 두드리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가 있고, 그 하나님의 존재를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이 이 땅에서 기도를 통해서 내게 응답하시는 각종 하나님의 또 신령한 응답들을 통해서 제가 그분의 실존을 내 안에 확실하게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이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인 거죠. 이 말씀도 마찬가지인 거죠. 바로 주님이 바로 생명의 떡이 되시는구나. 여기 보면요. 여기 그 50절에 보면 40절 보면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이 말씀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늘 그래요. 마태복음 4장 4절을 인용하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 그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균형을 잡기를 원하고 이 땅에 육신이 <coughs> 부인되지 않는 이상 아 그래 이 땅을 살면서 떡도 필요한 거야 라고 부연을 합니다. 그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가 참 이렇게 삶과 분리된 신앙을 척결하는 또 교회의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오늘은 또 유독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의 실생활의 삶을 여러분이 어떻게 살고자 하느냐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되돌아보고 싶은 거예요. 그것은 정말 떡으로만 살 수 없는 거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떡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정말 기억하시고 기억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 왜? 그 이유 여러분이 여러 가지로 고민할 필요 없어요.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없을 때는, 영의 활동이 없을 때는, 하나님과의 교감이 없을 때는 고갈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육신의 만족이 다 채워져도 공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괜한 것에서 이유를 찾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린 그것 때문에 많은 또 정서적인, 정신적인 활동에 대해서 이 정말 우리의 문명이 많이 도전하고 또 개발해 나가고 있지만 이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 하나님의 복음 안에 들어오지 않고는 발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고 그것들을 우리가 실생활의 삶 가운데 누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여기 50절에 보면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여기서 죽다라는 표현이 실제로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죽는다는 의미의 그 헬라어를 썼어요. 저 이 말씀하면 영생으로 바로 연결시키잖아요. 우리는 영생. 곧바로 영생이죠. 틀린 말씀 아니죠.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죠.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영원한 생명 이전에 예수를 믿는 순간 마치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 하는 말씀, 그 말씀은 이 땅의 삶을 포함한 주의 말씀을 따르는 자의 삶의 연장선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삶을 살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항상 삶 가운데 재무장하셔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예수의 보혈이 얼마만큼 필요하느냐. 예수의 보혈은 그냥 우리 영혼이 지은 죄를 딱 사해 주시고 이제 주님과 이제 막힌 담을 뚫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우리가 이제 주님과 영원한 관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구나. 틀린 거 하나도 없죠. 그러나 그 관계가 회복됐으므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먼저는 육신을 가진 우리가 이 땅의 삶에서 주님의 보혈을 힘입는 삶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 주의 말씀, 주님의 살과 피가 녹아든 하나님의 말씀, 또 주님의 피의 공로가 녹아든 그 복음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무엇인지, 하나님 그 보혈을 의지했을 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능력의 실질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허상이 아닙니다. 주님은 죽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실제로. 만나를 먹는 너희 조상들 다 죽었지 않냐? 그러나 똑같은 먹는다는 표현 쓰셨고 똑같은 죽는다, 죽지 않는다 표현 쓰셨어요. 육신에 있는 자에게 쓸 수 있는 용어를 쓰셨어요. 내가 준 떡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인데 그러한 나의 떡, 그 떡이 무엇인지를 알고 너희가 그 떡을 받아 먹었을 때는 너희가 죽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를 영생의 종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생은 이 땅의 삶을 포함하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연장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의 육신은 썩어집니다. 유한하고 한계가 있는 몸을 받았어요. 그래서 육신이 이제 영원히 육신을 떠날 날이 있겠지만 이제 우리는 주님과의 그 말씀에 정말 우리가 또 연결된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이제 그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이 땅은 육신이 있음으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레퍼토리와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인간의 또 역사 안에 들어가 있죠. 그러나 이제 새 삶을 얻었을 때는 새로운 또 삶이 우리에게 시작이 될 거지만 이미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 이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 땅에 보여지는 삶을 여러분이 과연 어떻게 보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수께서 47절부터 이게 다른 사람이 못 알아들으는 것처럼 나도 못 알아들으면 들으면 안 되겠다 싶은 마음이 정말 들었어요. 우리는 영생의 떡이 뭔지 이제 알기 때문에 아는 거지 이렇게 생각한다고 아는 게 아니죠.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실제로 삶을 살아나가면서 바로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붙드는 삶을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매 순간 선택하는 그런 어떤 순간들마다 과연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생명이 있는 삶을 내가 택하는 것이냐, 그것들에 우리가 고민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그냥 육신을 위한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런 삶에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조금씩의 도전을 요구하십니다. 조금씩의 포기를 요구하세요. 내 삶에 다리 찢어지도록 뭔가 콱 끌고 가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외면하지 않도록 우리를 독려하시고 우리를 감동을 주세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두드리심을 우리가 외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선한 인도하심 따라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한 번에 달려갈 수 없는 자지만 하나님 우리 다 아십니다. 기다려주세요. 계속 기다려. 우리가 마음을 접지 않는 한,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고개를 들고 있는 한 하나님이 그 선한 길을 향해서 조금 조금씩 힘을 주시고 또 그때 힘들 때 넘어지려고 할 때 곧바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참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에 맞게 맞춤식으로 응답하시는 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늘 하나님이 정말 이 땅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떡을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잊지 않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이 사실은 이 말씀 하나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우리의 선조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죽었다. 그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그러나 내가 너에게 준 떡은 하늘에서 내린 떡이니 이걸 먹으면 죽지 않을 것이다. 바로 여러분 생명의 근원적인 힘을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나가는 근본적인 힘을 주님께서 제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의지해 보시고 말씀에 응답받아 보시고 말씀을 조금 더 붙들어 보십시오. 우리 시간에 예수 한번 기도하실 때 주의 말씀을 힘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생명의 떡임을 알고 내가 세상에서 부여되는데 목숨을 위한 삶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삶의 영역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생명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말씀으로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알게 하여.